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밤새 비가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는 물을 안 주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풀을 뽑았어요. 어, 비만 오면은 이 풀들이 꽃도 잘 크지만 이 풀들도 비보약을 먹고는 너무 잘 커요. 이 꽃보다도 풀들이 더 쑥쑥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집에 또 이렇게 유월 텃밭 정원에 예쁜 꽃들이 많이 피었어요. 여기는 제가 먼저 영상에서 보여드린 디기탈리스 밑에 아이들은 이제 꽃이 떨어지면서 씨앗을 맺고 있어요. 그리고 위로 이렇게 크면서 아직까지도 피를 여기 꽃봉오리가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 집에 씨앗 달리아가 예쁘게 꽃을 피웠어요. 구근도 하나둘 피어나기 시작을 했고 또 씨앗 달리아들이 이런 식으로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 여러분 다알리아는 원래 구근으로 이렇게 번식을 시키는데 최근에는 워낙에 이제 원예 기술이 발달되다 보니까 씨앗 다알리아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씨앗 다알리아는 이렇게 키가 좀 작아요. 키가 작고 꽃들도 이렇게 작고 이 아이는 색감이 또 아주 특이한 아이가 이런 색감이 나왔어요. 어, 작년에 제가 없던 색감이 자꾸 나오고 있는데 저 옆에도 저 아이는 아마 구근하고 씨앗이랑 같이 이렇게 수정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색깔이 또 새로운 아이가 변종이 나왔어요. 빗방울이 여러분 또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여기 또 씨앗 달리아 예쁜 아이가 있고 저쪽에 또 주황색이 예쁘게 피었어요. 그리고 빨간색 소형 폼폰이 펴가지고 제가 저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렇게 예뻤던 알리움들이 이런 식으로 색감이 완전히 이제 씨앗을 맺고 있고 밑에는 이파리가 하나도 없어요. 장마가 오기 전에 구근을 캐야 되는데 아직까지 제가 씨앗을 받으려고 구근을 캐지 않고 있어요. 씨앗을 받느냐 구근을 캐느냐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계속 오기 때문에 어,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렇게 또 씨앗을 받으려다가 구근을 또 못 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마도 구근을 캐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또 전문가님한테 물어보고 씨앗을 받을 것인지 구근을 캘 것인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수님께서 장마가 오기 전에 꼭 캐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제가 씨앗을 받으려고 못 캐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는 코끼리 마늘인데 이 코끼리 마늘도 알리움의 일종이에요. 근데 여러분 굉장히 재밌어요. 이 코끼리 마늘은 이런 식으로 벗어지면서 이 끝에 이제 포피가 이런 식으로 너무 재밌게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모자를 쓰고 있고 여러분 여기도 이렇게 꽃갈 모자를 쓰고 있어요. 재밌죠?
이 코끼리 마늘도 알리움의 일종인데 코끼리 마늘은 이렇게 좀 꽃풀이 좀 작아요. 여러분 보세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저렇게 큰데 코끼리 마늘은 굉장히 작아요. 작은데 이렇게 또 모자를 쓰고 있는 모습이 또 굉장히 앙증맞아요. 여기 토풀이 이제 노란색 토풀인지 아마 노란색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특이한 색깔이 피고 있어요. 토풀이 피고 있고, 그리고 여기도 저희 집에는 또 씨앗 달리아, 제가 애정하는 주황색이 또 이렇게 호꽃이 피었어요. 호꽃이 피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아이는 백일홍인데 백일홍이 또 자연발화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꽃들이 피고 있어요. 여기도 씨앗 달리아, 여기 있는 아이는 작년에 봤던 아이 같아요. 이 아이가 피었고, 또 이쪽에 진한 아이, 색감이 굉장히 진한데 와, 이 색감 참 예쁘죠. 흑장미 색깔처럼 예쁜 아이가 피었어요. 그리고 저쪽에도 디기탈리스가 저렇게 예쁘게 막 여기저기서 피고 있어요. 다알리아가 또 자연발화가 돼서 피고 있고, 제가 또 모종을 다 이식을 했기 때문에 이게 다 다알리아예요. 다알리아이고, 그리고 휴케라, 어, 여러분 이 휴케라가 아직까지도 이런 식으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꽃 핀 지가 근 두 달은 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꽃을 잘 피워주고 있어요. 휴케라는 이파리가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꽃도 이렇게 잔잔하면서 아주 개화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여기도 다알리아가 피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태리 토분에 또 예쁜 휴케라를 제가 이렇게 심어가지고 제가 다니는 여기 이제 매주서구에 이런 식으로 놨어요. 저쪽에 또, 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에키네시아예요. 겹인데 월동을 굉장히 잘하고 이렇게 지금 크고 있어요. 에키네시아는 호꽃이 굉장히 성장이 빠르고 겹은 이렇게 좀 덩치도 좀 작은 것 같아요. 지금 꽃망울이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작년에 지인이 준 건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웨딩 캔들인지 이름을 잃어버렸는데 월동을 굉장히 잘했어요. 이 아이가 바로 낙스퍼 같아요. 낙스퍼하고 저쪽에 있는 니게라 흑종초하고 좀 닮았어요. 지인이 저한테 이렇게 파종해서 줬는데 어우, 이파리를 보면 아주 비슷해요. 여기도 지금 낙스퍼가 이런 식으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저쪽에 또 빨간 아이가 폈는데 제가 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구근을 묻어놨어요. 여기가 다 백일홍이에요. 백일홍이고 이쪽에 또 소형 빨간 폼폰, 와, 여러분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제가 이렇게 작은 폼폰을 좋아하는데 이 아이는 빨간색 소형 폼폰 정말 예쁘죠. 작년에도 제가 이 아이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올해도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피었어요. 여기도 다알리아, 다 다알리아 밭이에요. 그리고 여기 재래종 백일홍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여러분, 여기는 버들 마편초예요. 어우, 제가 작년에 이 아이를 상주에 있는 지지가든에 가서 보고 홀딱 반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제가 초봄에 많이 심어놨는데 이 아이가 굉장히 어우, 추위에 강하고 또 자연발화가 잘 된대요. 그러면서 그 주인장님께서 나중에는 자연발화 때문에 이 아이를 다 뽑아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저한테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귀한 버들 마편초예요. 그리고 저희 집에 또 제가 그전엔 안 좋아했다가 올해 이렇게 많이 심어놓은 저 접시꽃, 어, 겹이라고 심어놨는데 겹이 아니고 약간 반겹이 됐어요. 세미겹이 됐는데 제가 또 이렇게 퇴비를 줬더니 키가 엄청나게 잘 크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흔들거리는 버들마편초 정말 멋스럽죠? 여기는 버들마편초가 있고 저 뒤에 노란색은 또 기린초가 예쁘게 피었어요. 수레국화도 저렇게 또 한 포기가 길가에 피어있고 여기 Painted Sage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는요 목마가렛이에요. 목마가렛이 저희 집 화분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땅으로 보내놨더니 땅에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화분에서 꽃이 잘 안 될 때는 땅으로 이렇게 보내보세요. 땅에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는 노란색 목마가렛이고, 아, 여러분 이쪽에 제가 영상을 그만 이제 끊으려고 하니까 자꾸 또 예쁜 아이들이 자기도 한번 찍어달라고 하네요. 이렇게 저희 집에는 자연 발화된 메리골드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고요. 이쪽에는 또 자연 발화된 재래종 백일홍. 저는 이렇게 백일홍도 다알리아처럼 키가 큰 아이가 좋아요. 이 아이는 재래종 백일홍이고 이쪽에 또 예쁜 씨앗 다알리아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이 아이도 색감이 굉장히 특이한 아이가 나왔는데 아마 이 아이도 구근이랑 씨앗이랑 이렇게 수정이 된 것 같아요. 키도 굉장히 크면서 아주 예쁜 꽃을 잘 펴주고 있어요. 지금 한 송이를 활짝 피웠고 또 이렇게 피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아, 여러분 여기가 바로 이 대궁 좀 보세요. 어떤 아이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한 다알리아를 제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심어놨어요.
여러분, 또 비가 내리고 있어요. 어, 저쪽에 또 에키네시아가 활짝활짝 피었어요. 오늘은 제가 빗방울 떨어지는 날 이렇게 예쁜 또 다알리아들이 활짝 피고 재래종 이렇게 예쁜 백일홍이 활짝 피어가지고 영상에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비가 오니까 건강들 조심하시고 오늘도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